정숙이 그랬잖아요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안 넘어오면 이 새끼 남자도 아니다 그랬잖아요. 어, 그렇게 하면은 지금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안 넘어온 남자가 없었다는 거잖아. 그치? 남자도 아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면은 남자는 다 넘어왔었다는 거잖아. 다 개치라는 게 있는 건데 이 정숙이라는 여자 한 명을 모든 남자들이 좋아할 순 없잖아요. 그런데 모든 일반적인 남자들이 다 통했다. 다 먹혔다. 그런 거라면은 딱 그거 있잖아요. 진짜 일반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행동. 어, 남자는 어떤 여자를 좋아한다. 이거를 기본적으로 잘 파악을 하고 있다는 거지. 어떤 여자를 남자가 좋아하는가. 그런 거는 남자를 좀 많이 만나보면 알게 되죠. 못생긴 여자보단 이쁜 여자를 좋아하죠. 그리고 막 화내는 여자보다 웃는 여자를 좋아하는 거고. 그렇죠. 짜증 부리는 여자보다는 좀 많이 자기 말에 따라주는 여자를 좋아하고, 어, 또 잘 꾸미는 여자를 좋아하고, 좀 애교도 있는 여자를 좋아하고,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음. 그런 것들을 좀 조합을 해가지고 남자한테 내가 그렇게 행동을 한다. 그러면은 거기에서 안 통할 남자가 어디 있겠어. 일단은 얼, 얼굴, 몸매, 외관적으로 받쳐졌을 때 그런 거를 장착을 하고 들어간다. 음. 얼굴과 몸매가 받쳐진 상태에서 이 꾸미는 거를 하고 웃어주고 그리고 말도 이쁘게 하고 요런 거를 다 하고 웃으면서 화도 안 내고 잘 분위기 맞춰주고 요런 거를 잘 한다. 그러면은 당연히 백발백중이죠. 그게 안 통하면 진짜 남자도 아니지. 음. 그 남자가 당연히 싫어할 남자가 어디 있겠어. 근데 이제 핵심적인 거는 말 그대로 꼬시기라는 거죠. 꼬시기. 응. 꼬시기지 남자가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. 응. 그 순간 꼬시는 방법. 그러니까 거기에서 있는 오 일 동안 뽀뽀를 할 수 있는 바, 있었던 것도 오 일이잖아요. 거기에서 오박 육 일. 남자를 꼬셔가지고 만나는 것도 어, 내가 이 여자하고 진심이 아니어도 이 여자하고 만나는 게 어느 정도 가겠어요. 음, 짧아도 일주일 이상, 이 주일은 가요. 근데 거기서 오박 육 일이잖아. 그리고 거기에서 일단 그 틀 안에 갇혀 있는 거야, 우리는. 그러면 거기에서 맨날 그 여자를 보고 맨날 그 여자하고 플러팅 당하고 다른 여자들은 마음에 없는 여자 제외하고 그 마음에 드는 여자 몇 명 중에 나한테 이렇게 플러팅하고 이쁜 얼굴로 플러팅하고 나한테 이렇게 하는 여자가 단 한 명 얘밖에 없다. 그러면 내가 그 오박 육 일 동안에 내가 이제 얘 마음이 동, 동요되는 여자는 정숙 하나밖에 없겠죠.
그러면은 그 오 일 동안에 뽀뽀까지도 가능한 거지. 근데 이제 그게 어, 현커가 돼서 체커까지도 됐다고 치자. 현커가 돼서 얼마까지 그, 그 커플이 갈 수 있느냐. 그거는 내가 장담을 못 하겠다 이거지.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? 구독은? 구독 지금 눌러, 지금. 지금이 누를 때야. 빨리 눌러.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.